안녕하세요. 노장금의 달주막입니다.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바로바로 박수련님을 모셨습니다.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엄청 유명한 사람 같은데 전혀 유명한 사람 아니고요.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먹는 걸로 좀 까불다가 장금님을 알게 되었고,
제가 십 대 때부터 친했던 친구와 또 분.
그쵸. 학교 선후배 사이라서 그렇게 해서 더 가까워진 사이입니다.
네.
지금은 게임 회사에 일하고 있고 평범하게 일단은 살고 있습니다.
하시는 일이 굉장히 자유로운 프리랜서의 삶을 사시다가 게임 회사.
그러니까 지금 사실 제가 다닌다고 얘기를 해도 에스엔에스에서 보이는 모습은 저 사람 뭐야?
<laughs> 네.
뭐 식당 주인이야? 뭐 고기, <laughs> 고깃집 사장이야? 누구야? 라는 의문이 막 생기더라고요.
어떻게 또 맛집 인플루언서가 되셨는지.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
네네.
근데 밥을 매일 먹잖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밥을 올려보자 해가지고 어느 순간 갑자기 터진 게 있었는데, 예를 들면 번데기 영상이라든지, 자, 번데기를 좋아해서 번데기를 올렸는데 그게 댓글이 뭐 오백 개, 천 개 달리는 거예요.
네. 아.
해외에서 너무 혐오 음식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무튼 그런 식으로 몇 개 터진 게 있었어요.
아. 아. 아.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가 가파르게 올라갔고 막 중국 잡지에서도 막 인터뷰해가고 뭐 한국을 대표하는 모시기 막 이러면서, 그래서 한창 재밌게 놀았었죠.
네네. 우와. 오. 네. 맛에 대해서도 뭔가 표현을 잘하시지만 그 표현하는 게 굉장히 적절한 유머와 그 맛에 대해서도 느껴지게 되게 잘 표현을 하셔가지고 표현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쉽지 않죠.
네. 근데 그걸 되게 잘 표현하세요.
그래서 재밌고요.
네.
그리고 그냥 음식만 딱딱딱 보여주는 다른 어떤 인플루언서들이랑은 좀 차별성을 두고 싶어서,
맛집 콘텐츠 이런 게 관련된 게 조금 뜸해진 것 같아요. 이유가 있을까요?
보통 맛집 인플루언서라고 어느 정도 구독자가 생기면은 광고들이 엄청 들어오거든요.
네. 네.
처음에는 순수한 마음으로 했어요. 재밌기도 하고, 어, 밥 먹고 돈 받아?
네네.
완전 개이득?
오.
막 이래서 했는데, 제가 충격을 받았던 건 뭐냐면, 어떤 식당에 광고를 해주고 그리고 나면은 한 열 명, 열다섯 명이 우르르 그 광고가 같은 시기에 쫙 풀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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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가 비슷한 내용으로.
아, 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광고 제의를 받았어. 근데 맛이 없어.
네. 네.
뭔가 별로야 라고 하면은 광고 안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맛이 이상하다고 막 까고 되게 진정성 있게 참여를 했었는데, 저랑 비슷한 시기에 어떤 사람들은 거기에서 준 가이드대로 그냥 여과 없이 광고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뭐 그럴 수 있어.
음.
근데 거기에 저도 포함된다는 게 좀 별로더라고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 맛집 크루들이 있는데 그 모임에도 몇 번 가봤어요. 그랬는데 많이 실망을 했죠. 저는 좀 맛에 대한 얘기, 뭐 맛에 대한 추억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그냥 오로지 핫한 곳만 찾아다니는 느낌?
아.
어떤 요식업 시장의 어떤 뭐 유행일 수도 있는데 저는 조금 별로더라고요.
맛집 선정하는 본인만의 기준이 있을까요?
아, 저한테 기준이 있다면 저는 메인뿐만 아니라 그 메인을 아우르는 밑반찬들의 그 조화.
네. 네.
매운 닭도리탕 있으면 뭐 시원한 물김치가 나오고 마요네즈로 버무린 사라다가 나오고, 그런 식으로 밸런스를 맞춰주는 어떤 최소한의 정성이 있어야 저는 맛집의 어떤 영역에 포함된다. 보통 그런 곳이요, 사장님 마인드가 되게 건강하세요.
사장님 마인드가 건강하다는 게 밸런스를 잘 맞춰서 건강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걸까요?
아, 그게 되게 여러 가지예요. 서비스도 포함되는 건데, 물론 이렇게 만날 수도 있지만 만날 수 없어요.
네네.
그 요리와 상차림 아니면 인테리어 그런 걸로 다 이제 구성이 되는 건데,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불편하지 않게 해주는 거, 그리고 만족스럽게 식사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사실은 그 사장님이 사실 하나하나 다 뭐 설정 내지는 구성을 한 거잖아요.
네. 음. 네네.
거기서 다 익힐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제가 굉장히 막대한 돈을 지불하고 간 청담동의 모 식당이 있었어요.
네. 네네.
평점도 좋고 다 좋아. 근데 저는 거길 다시는 안 갈 거고, 그 가격대의 음식을 먹는데 치고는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예요. 그냥 사람을 좁은 공간에 때려 넣어서 짧은 시간 본전을 뽑겠다라는 그게 보여. 저희들은 불편하고, 그리고 좀 조용히 앉아서 좀 좋은 요리 먹고 싶은데 뽕을 뽑겠다는 마인드 때문에 이제 뭐 그런 것들이죠.
그쵸, 그쵸. 아, 손님보다는 수익을 <laughs> 우선시하면서 <laughs> 그렇게 하는 곳은 비추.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뭐 왕처럼 대접받겠다는 얘기는 아닌데, 그런 것들의 최소한 어떤 그런 것들이 제공되지 않았을 때는 좀 섭섭합니다.
네. 그쵸, 그쵸, 그쵸. 네네.
맛에 대한 어떤 깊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깊게 막 연구하고 혼자 생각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책 같은 것도 많이 봤어요.
네. 네.
맛에 대한 책을.
네.
왜 맛있을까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맛은 그냥 평범해. 근데 그 손님들이 그 식당을 갈 때까지의 그 어떤 여정을 꾸며놓은 거죠. 예를 들면 차를 타고 가서 정원으로 들어가서 문이 열리고 나무들이 펼쳐져 있고 꽃들이 펼쳐져 있고, 그 가는 과정에서 이미 사람들은 맛있는 거야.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 광경을 보고 먹으면 뭐든지 다 맛있겠죠. 맛으로만 뭔가 맛집이다를 판단하는 건 좀 너무 편협하다.
제가 항상 하는 질문인데 평소에 요리를 해서 드시는지 궁금합니다.
혼자 해먹는 것도 좋아하고, 뭐 여럿한테 제가 만들어주는 것도 좋아하고, 그 여럿이 모여서 같이 하는 것도 좋아하고, 각자 요리를 들고 와서 서로의 개성을 뽐내는 것도 좋아하고, 저는 그 요리라는 것 자체가 일단은 뭐 단순히 뭐 고추장을 넣고 된장을 넣어서 뭐 지지고 볶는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제가 장금님한테 요리를 해줘요.
네. 오. 오. 네. 네.
그러면 그냥 해주는 게 아니라 장금님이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고 뭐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고 이런 것들을 다 제가 생각을 한번 해야 되잖아요.
네네.
인간이 할 수 있는 배려의 가장 어떤 상위권의 행동 아닌가, 행동?
음.
행위 아닌가. 그래서 전 요리를 굉장히 가치 있는 어떤 행위라고 보고, 그래서 요리를 되게 좋아하고, 그래서 요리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해요.
아, 저는 네. 네, 요리 잘하시는 분들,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연락 주세요. 혹시 추천해주고 싶으신 요리가 있으시면요?
삼겹살 깍두기 볶음밥이라고, 상, 깍두기 볶음밥이 대도식당이라는 그 소고기집에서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오, 네네네네.
그때 그냥 어 맛있네 하고 먹었다가 집에 어느 날 쉬어 터진 깍두기가 이만큼 있는 거예요.
네.
삼겹살이랑 볶아서 이제 볶음밥을 해 먹었는데 일단 식감이 미쳤습니다.
아.
신김치가 열을 만나고 돼지기름을 만났을 때 되게 복잡하고 다양한 맛이 나잖아요.
네. 네. 네네.
그 깍두기 크기에 맞게 삼겹살도 좀 뭉텅뭉텅 썰어가지고 밥이랑 볶아 먹으면은 너무 맛있어요.
네.
좋았던 경험!
그쵸. 이게 육 년 전쯤에 제가 미국을 딱 한 번 가봤거든요.
네.
그때 미국의 캘리포니아의 나파밸리라고 되게 유명한 와이너리가 있는 그 장소가 있어요.
네. 네.
거기서 이제 밥을 먹는데 그때 먹었던 게 파스타랑 스테이크였나? 뭐 대단히 맛있는 건 아니었어요.
음.
그냥 so so. 근데 그때 그 서버분께서 물론 팁을 받기 위해서 한 행동 같긴 하지만 음악이 바뀔 때마다 제 귓가에 와서 당신을 위해 준비한 노래예요 라고 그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계속 속삭이는 거예요, 저한테.
<laughs> 할아버지예요?
근데 나이 좀 많으, 많으셨어요.
아.
근데 그분이 막 너를 위한 스페셜한 뭐 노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는데 그게 저를 되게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만들어주는?
<laughs> 아, 근데 멋지다. 네. 어,
아마 그분은 여러 사람들한테 했을 거예요. 이방인인 저한테는 굉장히 독특한 경험이었고 따뜻한 느낌을 받았어요.
어,
내 가게에 온 손님을 조금 더 기분 좋게 해주겠다. 그런 어떤 사소한 것에서 출발한 걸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앞으로의 꿈이나 계획이 있으실까요?
어, 결국에는 제 작품을 통해서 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꿈이에요.
글을 쓰고 싶으신 건가요?
사실 그게 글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림일 수도 있고 영상일 수도 있어요.
어, 어.
근데 전 다 연결돼 있다고 봅니다.
저는 사실 글을 이렇게 쓰시는 게 그 글을 읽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
아,
그래서 글을 계속 뭔가 더 써줬으면 좋겠다라고 느끼는 분 중에 한 분이에요.
네네네. 아, 네네네.
그래서 기대가 돼요.
그쵸. 사실은 저도 글을 그냥 우다닥 쓰기보다는 기승전결을 가지고 좀 어떻게 하면 재밌게 쓸 수 있을까를 늘 고민하고 있고, 그렇다고 이제 정말 글을 쓰시는 작가분들한테는 비할 바가 아니고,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글을 재밌게 잘 쓴다는 거는 좋은 능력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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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개발하려고 하고 잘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련님, 지금 하시는 일을 저희 달주막 시청자분들한테 네, 설명을 해주세요.
아, 네네. 네, 이렇게 프리랜서로 자유롭게 살다가 어떤 우연한 계기로 이제 회사에 들어가서, 사실 거기서도 저를 부른 이유가 그냥 기존의 게임을 만드는 게 아니고 뭔가 새로운 걸 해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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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가지고 이제 기획부터 어떤 뭐 아트까지 전부 다 총망라해서 일을 하고 있고요.
아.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요리처럼 각자의 재료들을 가지고 와서 뭔가 새로운 걸 창조해내는 거잖아요.
아.
뭐 그런 어떤 느낌으로.
약간 맛의 변주처럼.
그렇죠.
네, 그 안에서.
되게 맞아요. 되게 맛있는 어떤 컨텐츠를 만들려고 지금 네, 열심히 네, 월급 받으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게임 회사에서 기획자를 맡고 계시고 또 구 맛집 인플루언서의 입장, 또 소비자의 입장에서의 그 솔직한, 솔직 담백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이었는데요. 바쁘신 와중에 또 일을 얼른 후다닥 마치시고 <laughs> 오셔가지고 촬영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어찌됐든 저희 대한민국의 요식업계 뭐 코로나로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근데 저는 항상 잘 되길 바라고, 사장님들 다 두둑히 돈 챙기길 바라고, 화이팅!
네. 네, 앞으로의 그 수련님 이야기를 솔직하게 드러내는 작가로서의 활동도 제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노장금의 달주먹이었습니다. 달달한 밤 되세요.
짠. 술은 없네요.
짠! <laughs>